그리고 나서 네가 여자친구가 생겼어.
너한테 연락 받고 난 이후잖아, 그건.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화면에 안 나오게 이쪽에 앞에 어, 당사자 이광노라는 친구 여기 앞에 있고 애기 엄마 같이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려고 어, 왔어요.
지금 그리고 막 이렇게 화내서 될 일이 아니에요. 화가 난 것 같은데 이게 아니고
음, 어, 그냥 잘 이렇게 서로 뭐 한번 이야기 한번 들어보면 될 것 같아.
둘째 때는 진짜 나도 다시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당시 상황이 계속 힘들다 보니까 충분히 연락하면서도 계속 그랬어. 나도 힘들다 힘들다. 분명히 난 너한테 힘들다고 계속 얘기를 했고 내가 너한테도 그랬잖아. 힘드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. 힘들다 보니까 연락이 좀 뜸해진 것 맞아. 근데 혼자 생- 판단해서 또 버리고 가냐느니 그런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. 안 그래도 힘든데 자꾸 힘들, 힘들, 힘들다 보니까 연락을 안 보게 됐는데 갑자기 너가 애기들 볼 생각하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고 그렇게 연락이 와버린 거야.
내가 문자를 엄청 많이 보냈어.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아, 얘가 또 도망가는 거야. 얘 큰애 때처럼 똑같이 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. 그리고 나서 네가 여자친구가 생겼어.
너한테 연락 받고 난 이후잖아, 그건.
그리고 나서 네가 연락을 피했잖아.
내가 피하기만 했어?
이게 지금 강노 씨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지금 핵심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.
두 친구가 애기도 없이 그냥 이렇게 뭐 연애하는 이제 그런 사이면은 괜찮아. 잠수 뭐 이별이라고 하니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뭐 혼인신고만 안 돼 있지만은 애기 아빠란 말이야. 그러면 애기 아빠에 대한 책임이라는 게 있는 거지. 아빠 구실을 못 하고 있으니까, 가장의 구실을 못 하고 있으니까 화가 나, 화가 날 수도 있겠지. 뭐 당연히 또 뭐 화가 난 부분 다 서로 있을 거야. 하지만 이제 이게 간략하게 얘기하면 부부싸움인 거야. 그냥 이게 부부싸움 조금 했다고 그냥 애기고 다 집이고 나 내팽개쳐버리고 잠수 타버려. 그래놓고 한다는 말이 야 네가 연락하지 말라 그랬잖아. 이게 어떻게 납득이 되고 그러냐는 거지. 그 와중에 같이 살고 있지도 않, 않고 따로 살고 있어. 소위 뭐 별거야. 근데 여자친구가 있었다고?
네.
네.
그러면은 이제 그랬다고 쳐. 그러면 양육비라도 줘야지.
그치.
애기가 둘씩이나 있고 지금 애기가 장애도 있어서 병원비로 다 나간다는데 이 사람은 그러면 안 힘들어?
음.
힘든 거 알죠?
음.
근데 그걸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지. 내가 힘들다고 얘기했잖아. 그 말이 안 되지.
음.
진짜 힘든 것만 극복하자는 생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힘든 거에서 갑자기 그런 얘기들 들으니까 더 힘든 거예요. 너무 힘든 상황이라서 어떻게든 저도 해결해 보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대로 풀리는 건 없고 자꾸 빚만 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연락이 점점 늦어지고.
어쨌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빚일 건 뭐일 건 옆에 있으면서 뭘 같이 헤쳐나갈 생각도 안 해봤잖아. 그러면 이 친구는 어? 먹을 게 없어가지고 우리한테 이거 신청을 했는데.
하여튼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친구한테 양육비야. 그러니까 이거는 최소한의 애기 아빠로서 너의 책임인 거야, 이거. 네가 선택해서 이런 결과가 만들어졌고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져야 되는 게 맞는 거지. 그럼 우리 저기 애기 엄마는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
일단 애기들한테 지금 많이 들어가니까 양육비
음, 그리고 저기 본인 자식이라는 거는 인정하고 있는 거지?
둘째는 인정하는데 첫째는 솔직히 남자 한 명이 껴있었어요.
어.
그 남자 한 명이랑 무슨 일이 있었다는 소문으로 들어서 솔직히 첫째는 확신을 못 하겠어요.
그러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뭐 친자 확인 그거 어,
네. 저도 그걸 원해요.
내가 확실하면 저도 양육비를 주는 게 맞죠.
음, 음. 나 이 정도만 줘. 이러지 말고 이거는 법으로 깔끔하게 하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.
그래서 저도 그걸 알아봤는데요.
음,
일단 만약에 얘가 친자라고 하면 얘 전에 있던 과거에 그게 사천 얼마더라고요.
음.
양육비가 총 합쳐가지고.
아,
음, 음.
네, 그거랑 지금부터 하고 얘는 이제 태어나자마자 지금까지 들어간 거 해가지고 그걸 다 해서 이제 얘가 줘야 되는 상황이에요.
어, 음,
보통 이렇게 일 인 아이 일 인당 이렇게 육십에서 칠십 이렇게 선정을 잡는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음,
네, 보통은.
어. 친구는 법이 이렇게 정해서 나오는 거니까 물론 여기서는 뭐 아, 주겠다 뭐 하겠지만은 그거 꼭 했으면 좋겠어. 음. 뭐 할, 뭐 할 얘기 있으면은 뭐 해도 돼. 이건 좀 아니다 뭐 부당하다 뭐 동의하는지.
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주는 게 맞죠.
음.
친자 확인을 해야 되니까 같이 가던가
음, 어.
같이 가야 된대.
아니면 출장을 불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최대한 좀 빠르, 빨리? 빠른 시간 내에.
네.
뭐 친구 또 뭐 할 얘기 있으면 또 하고.
무슨 얘기를.
아니 뭐, 뭐 누구한테도 뭐 할 얘기 없으면 안 해도 되고 있으면 하고. 나이 서른 살이라 그랬지.
네.
나이를 떠나서 그냥 뭐 이거는 뭐 내가 꼰대도 아니고 나이 많은 좀 형으로서 그냥 내가 참 애들 있어가지고 참 욕도 못하겠고 하겠는데 진짜 잘못된 거야. 평생 죄책감 갖고 살아도 모질라고. 그거는 빼봐 일단. 나, 네 힘든 거. 얘 지금 봐봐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렇게 막 억장이 무너지지 않을까? 아, 난 막 좀 눈물도 흘리고 막 그럴 거라 생각해서 솔직히 감정이 메마른 건지 뭔지 나 그거, 그거까지는 잘 몰라도.
그냥 내가 봤을 때는 이 상황이 되게 기분 나쁜 것 같아. 기분 나쁘고 화가 날 문제는 아니야. 진짜 이 친구가 그거는 이 친구지.
음.
그쪽은 지금 잘 살고 있잖아. 내가 보니까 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. 애도 아프고.
그치, 애도 아파. 애가 어디 아픈지는 알고 있어 혹시? 애기 엄마는 그걸 혼자 다 이렇게 하고 있고.
이렇게 애들 보면은 솔직히 눈물 안 나나?
너는 그래도 최소한 지금 배달일이라는 하면서 굶어 죽, 죽지 않는 정도 살 수는 있잖아. 너의 그 개인적인 빚은 뭐 네가 일을 하면서 갚아 나가면 되는 문제고 그거랑 이거랑 완전 별개라고 생각해.
지금 뭐 내가 힘드네 이런 거는 먹히지도 않는 얘기고.
음, 어,
아니면 우리가 같이 가죠? 친자 할 때?
내 뭐야? 내 뭐야?
둘이 가기에는 좀 그렇지 좀.
그치, 좀 그럴 수 있지.
애, 애들도 데리고 가야 되니까.
그러면은
얘 그냥 모발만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가면 이게 법적으로 그 효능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아, 언제가 좋을지 우리한테 뭐 얘기만 일단 해줘.
그래가지고
그리고 뭐 비용 같은 거 문제도 이 친구한테도 얘기를 해. 그 들어갈 거 아니야, 비용.
들어가요. 일 인당 십오에서 삼십만 원 들어가요.
그런 거는 강노 너가 좀 해야 돼.
음,
좀 비용 문제는 지금 여태까지 이렇게 책임지고 살고 있으니까 모든 거는 지금 앞으로는 다 그쪽에 하시라고.
음, 음.
그래도 좀 말이라도 선의의 거짓말이라도 미안하다라고도 좀 하지. 아이고.
기분이 어때?
저는 기분이 화난 것도 아니고요.
음,
나만 힘든 게 아니라는 것도 알겠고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미안하죠, 저도.
음.
표현이라는 거는 쉽다고 하면 쉽지만 생각처럼 쉽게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솔직한 심정으로 미안하죠. 혼자 이렇게 힘들게 다 키워놨는데.
아, 난 이 상황이 너무 좀, 하, 어떻게 얘기들이 한 번을 안 가네. 애기가 그래도 아빠인데.
아, 기억이 없겠지, 근데.
예, 그러니까 좀 그게 이게 좀 너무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거잖아. 응? 이거는 괜히 노파심이 하는 소리인데 좀 친구를 내가 많이 겪지는 못했고 간단하게 두 번 통화하고 막 그랬는데 좀 피하려고만 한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거든. 지금은 절대 그러지 말고, 그러면 또 여기서 좋게 이렇게 뭔가 끝날 수 있는 거를 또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말대로 연락 잘 받고 친자 확인 잘 하고 그 결과에 따른 서로의 뭐 책임 있으면은 책임 다 잘 지고 그러면 될 것 같아. 예. 그치? 뭐 할 얘기 있을까? 친구도?
아니요?
음, 그래, 뭐 끝내야지 뭐. 잠깐 화면 가려줄 테니까. 어.
아기를 안고 이런 거를 그 너무 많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애초에 뭐 그럴 생각도 없는 애고.
저는
솔직히
음.
첫째 얘기했을 때 저랑 처음에 산부인과 같이 갔거든요. 확신이 안 간다고 했잖아요.
아,
아, 그때 솔직히 욕, 욕하고 싶었거든요.
음,
내가 봤을 때는 절대 말이 안 통해. 상식적으로 대화가 안 통하는 것 같아.
음, 이걸 가지고 맞아 아니야 해봐야 답이 안 나와.
음. 법으로 할 수밖에 없어.
어,
그냥 하고 어,
친자 검사해서 그거 바로 신청하려고 하거든요.
음,
어, 그 검사하러 갈 때 우리가 같이 가주자고.
음, 음,
우리는 그냥 증인이야.
네네.
우리는 가서 참고인이라고. 혼자 가서는 안 될 것 같아.
음.
양육비를 무조건 받아야 돼. 그리고 우리는 다달이 만약에 한 번이라도 빠지잖아? 우리 또 방송 올릴 거야.
그 방법밖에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.
어, 우린 그거밖에 없어. 이, 뭐 하나 시켜주고 갈까?
음, 어, 애기들도 좀 먹을
너 뭐 먹어? 그냥 애들이랑 먹을 거.
아, 그러면 치킨 먹을게요.
거.
애들이 치킨 또 좋아해서.
아, 치킨.
아, 아 했어?
나 주문 됐어. 했어. 어, 여기.
어, 치킨 맛있게 먹어.
음.
오, 대답 잘하네. 치킨이 좋아. 뭐 좋아하는 거 있어? 치킨이 최고야? 음, 언제든지 연락 주고. 어, 전화 전화 줘.
네네.
맛있게 먹고 간다.
음, 이제 가야지.
딸랑구. 또 만나자. 어.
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